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까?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건너야 할까? 내가 건너야 할까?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가게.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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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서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다시 고백할까요? 깊은 강에서 주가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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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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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깊은 강에서 나를 건지신 그 사랑 가운데 주참하신 주님, 우리도 그 사랑 안에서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강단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주께서 쓰시겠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풍선효과. 어떤 문제를 해결하면 다른 문제가 또다시 불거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풍선을 누르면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과 비슷하다고 하여 생긴 표현입니다. 이는 공권력이나 기타 강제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합법적인 공급을 모두 차단해도 수요가 있는 한 어떤 형식으로든 공급이 이루어진다는 경제 용어로도 쓰입니다.
예수님의 행적이 그러했습니다. 그 여정은 수많은 방해꾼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누른다고 막거나 제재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풍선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이 끊임없이 향했던 방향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바로 고난의 십자가였습니다. 이제 막바지 예루살렘 입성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초막절 때와는 다르게 조용히 들어가시지 않습니다. 마치 로마 제국 장군들의 개선 행진과 같이 시끌벅적하게 입성하십니다. 사도들과 제자들 그리고 이적을 경험하거나 소문을 들은 사람들, 여기에 유월절 순례자들까지 합류했으니 예루살렘에 비상이 걸린 것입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그럴듯해 보이는데 뭔가 허전하고 초라해 보입니다. 멋진 백마가 아닌 나귀 새끼가 등장하고 거기에 안장도 없이 겉옷을 얹혔고 레드카펫 퍼레이드가 아닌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신 것입니다. 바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한 메시아 예언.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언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위해 죽으러 들어오시는 왕. 백성들의 목숨을 빼앗고 통치하는 왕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목숨을 내어줌으로써 되시는 왕이시기에 이상한 입성 퍼레이드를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아무도 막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바리새파, 사두개파, 산헤드린 의회, 대제사장이 등장했지만 막으면 막을수록 예수님의 사역은 더욱더 거침없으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또 제재를 가합니다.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좀 조용히 시키십시오. 저런 신성 모독적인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 막는다고 시킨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만약 사람의 입을 막으면 자연들이 들고 일어나 찬양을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메시아의 영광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정이십니다. 그 사랑의 열정은 풍선처럼 누르면 누를수록 다른 곳에서 더욱 크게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열정을 기억하며 믿음의 풍선 효과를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열정으로 살아가도록 이 시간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더욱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더함이 없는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뜨겁다는 것을, 그리고 그 섭리의 은총은 누구도 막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의 참된 왕이신 주님을 호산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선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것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